과거 시제의 가장 마지막 유닛입니다. 유닛 10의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를 비교하는 단원이에요. 우선 우리가 현재 시제는 현재의 상태와 동작, 그리고 습관, 그리고 불변의 진리, 그리고 일반적 사실을 나타내요. 과거 시제는 과거 상태의 동작, 습관, 역사적 사실을 나타내는데 선생님 뭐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하지. 근데 구문으로 한번 좀 알아보자. 어떤 뉘앙스인지. She eats spaghetti for lunch 하면은 그녀는 점심으로 스파게티를 먹는다. For lunch 혹은 for breakfast 혹은 for dinner 라는 표현 잘 알아두자고 했어. 점심으로, 점심 식사로, 저녁 식사로, 아침 식사로 할 때 전치사 for를 씁니다. 이거는 지금 이 순간 스파게티를 먹는다라는 표현하고는 거리가 멀어. 만약에 지금 이 순간 점심으로 스파게티를 먹고 있는 중이다라고 표현하고 싶으면 여기에 she is eating 해가지고 현재 진행형으로 써야 해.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거거든. 보자. She is eating spaghetti for lunch 하면 그녀는 점심 식사로 스파게티를 먹고 있는 중이다. 언제? 지금 이 순간. 근데 현재 시제는 늘, 항상 이런 느낌이 있어. 그래서 반복되는 일상 습관이 주로 쓰거든. 그래서 이 92번 이 문장에 내포된 함의 뜻은 매일 점심시간에 스파게티를 먹는 사람이 그녀라는 거야. 혹은 그녀는 점심 메뉴로 자주 스파게티를 고른다라는 느낌? 그러니까 오늘은 토마토 스파게티, 내일은 크림 스파게티, 뭐 다음날은 알리올리오, 다음날은 크림 스파게티, 뭐 이런 식으로 스파게티를 먹는 사람이라는 거를 그냥 써주고 있는 문장이라고. 오케이? 지금 이 순간의 동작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뉘앙스인 거. 오케이? 자, 우리가 과거 시제는 뒤에 yesterday, last 때 표현 혹은 숫자 시간 ago 혹은 then, 그때 in 연도, 무슨 연도에 라는 표현과 주로 쓰이죠. 이 부사구와. 자, 93번 보자. She ate a hamburger yesterday. 그녀는 어제 햄버거를 먹었어요. Ate는 eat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과거의 동작을 나타낼 수 있다. 과거 시제로. 과거 시제, 현재 시제 한번 비교해 볼게. 94번 보자. I was very tired yesterday, but now I'm okay. 나는 어제 매우 피곤했다. 그러나 지금은 나는 괜찮다. 그럼 이만큼이 과거고요. 이만큼이 현재인 거예요. 그죠? 비동사 과거형 플러스 형용사가 나오면 어떠했다, 피곤했다인데 very라는 부사가 tired를 꾸며주면서 매우 피곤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다. 그치? yesterday가 있음으로 해서 과거 시제를 더 확실히 해주는 부사구 표현이 있네. 자, but 그러나, 자, now 이거는 현재 시제와 어울리는 부사구입니다. 나중에 현재 완료랑도 어울릴 수도 있지만 현재 시제와 어울리는 부사예요. 그래서 요게 am이랑 호응을 한다. 지금은 괜찮다라는 거야. 오케이? 과거는 과거 시제로, 현재는 현재 시제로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는 거야. 95번. Wendy takes a shower every morning. 이런 것들 있잖아. 이게 현재 상태 동작보다는 습관 루틴을 나타내는 거라고. 웬디는 매일 아침에 샤워를 한다. 현재 습관이잖아. 그지? 괜찮아? Take a shower는 샤워를 하다라는 표현입니다. Every 다음에 때가 나오면 매 뭐뭐마다. 뭐야? 매 아침마다. 됐어? 그래서 현재 시제는 지금 이 순간에 동작, 상태를 나타내기보다는 늘 항상 있는 루틴이나 습관을 나타낼 때 주로 많이 쓰입니다. 오케이? 96번. My dad washes his car on Sundays. 이것도 마찬가지지. 나의 아빠는 일요일마다 그의 차를 세차하신다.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es를 써줬고요. wash, 씻다, 씻다, 요거 동작의 대상이 되는 말 his car. 그래서 여기에 을을 붙여서 문장 성분은 목적어가 되겠죠. On Sundays면 뭐야? s를 붙이면 뭐야? 이 요일마다. 그래서 every Sunday로 바꿨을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요거 이제는 많이 나왔으니까 기억하고 있지? 그래서 현재 아버지의 루틴을 말하고 있는 거다. 현재 습관을. 그지? 아버지는 일요일마다 세차를 하신다는 거야. 이때 현재 시제로 표현을 해줄 수도 있는 거야. 자, 97번. The earth goes around the sun. 지구는 태양 주변을 돈다. 이거는 과학적 사실, 현재 불변의 진리야. 뭐 지구는 둥글다. 아니면은 제주도는 한국에서 가장 큰 섬이다. 서울은 대한민국의 수도다. 이런 현재 불변의 진리나 과학적 사실들이 있지. 이거는 항상 현재형으로서. 알겠어? Around는 전치사로서 the sun과 정면구를 이루며 이 goes를 수식해줬는데 부사구로서 뭐뭐의 주위에 혹은 주위를 돌아 몸을 중심으로 회전하여 라는 뜻이 있습니다. 98번 It often rains in Seattle. 시애틀에서는 비가 자주 온다. Often은 빈도부사입니다. 이거 세 번째 나온 빈도부사거든. 우리가 처음에 they are always busy 할 때 그 always 배웠고, 자, usually 보통 대개라는 표현을 배웠고, 이번이 세 번째야. Often. 빈도부사 나올 때마다 이렇게 같이 누적 복습해 주는 거야. Always는 항상 늘. 그래서 100번 중에 100번 일어난다라는 거야. 100%로. Usually는 보통 대개 100번 중에 90번 일어난다라는 거고 often은 100번 중에 70번, 종종 자주. 그래서 요 세 개 자, 외워두자. 빈도부사는 이 종류를 외우고 위치. 자, be, 조, 뒤, 비동사, 조동사 뒤. 자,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한다. 기억하자. 알겠지? be, 조, 뒤, 1, 앞. 그래서 여기서도 일반 동사 앞에 위치했죠? 이 it은 비인칭 주어로 해석을 안 합니다. 여기서는 날씨죠. 날씨. 비가 내리는 거니까 해석을 안 해. 해석을 안 하는데 선생님 굳이 왜 it을 썼나요? 아, 모든 문장에는 주어와 동사가 반드시 하나는 들어가야 돼. 알겠어? 근데 명령문은 주어가 you가 생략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원칙상은 주어와 동사가 하나씩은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문장 안 그러면 문장이 성립이 안 돼. 근데 주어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 문장이 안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빈자리에 가장 만만한 3인칭 단수 주어 it을 넣은 거야. 무엇을 나타낼 때 비인칭 주어를 쓰냐면 시간, 날씨, 요일, 날짜, 온도, 월, 달, 계절, 거리, 명암. 그래서 신할요날, 온달, 개거명이라고 해요. 신할요날, 온달, 개거명. 자, 우리 대명사 시간 비인칭 주어 다시 할 거긴 하거든. 근데 미리 맛배기로 좀 외워놔. 신할요날, 온달, 개거명 하면은 자, 비인칭 이런 상황에서는 비인칭 주어 it을 쓰고 해석은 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 99번. King 세종 created Hangul in 1443. 연도 표현이죠? 그럼 과거 시제와 같이 씁니다. 그래서 과거의 역사적 사실은 과거 시제로 쓰는 거야. create 창조하다의 과거 ed를 붙여서 규칙 변환에 창제하셨다, 만드셨다. 세종대왕님은 1443년에 한글을 만드셨다. created의 동작의 대상이 되는 말, 목적어로 한글, 을, 를로 해석하면 되겠다. 자, 보충해서 우리 47에 문법 플러스 한번 펴봐봐. 페이지 47에. 이건 선생님이 하나하나 좀 읽어줄게. 자, 지금 개념 잘 잡고 가야 돼. 봐봐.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 하나의 글 안에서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 모두 쓰일 수가 있어요. 우리 봤지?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 모두 쓰인 글 봤잖아. 근데 문장에서 분명한 시간 표현이 없는 경우 문맥을 통해서 어떤 시제를 써야 될지 잘 판단해야 돼. 봐봐. 시간 표현은 없지만 앞뒤 문맥상 과거 시제로 써야 할 때. Sally took care of her younger brother all day yesterday. 셀리는 어제 하루 종일 그녀의 남동생을 돌봤다. Take care of는 구동사로 하나의 동사 덩어리야. 그래서 돌보다 라는 구동사인데 take를 과거형 took 잘 썼지. 왜? yesterday잖아. 그러니까 took 잘 썼어요. She played with him. 그녀는 그와 놀아줬다. 잘 썼어? 어, 잘 썼어. Ed. 자, she reads a book for him. 그녀는 그를 위해 책을 읽어줬다는데 이거 reads 맞아? 아니지. read를 써야지. 그래서 이렇게 현재형을 쓰면 안 되고 과거형을 써. 이 문맥상 과거를 써야 된다. She even made lunch for him. 그녀는 심지어 그를 위해 점심 식사까지 만들어 주었다. 그래서 요 3번이 틀린 문장이고 reads를 read로 바꿔줘야 돼요. 오케이? 2번 봅시다. 과거 시제 문장들 사이에서 현재 시제로 표현되어야 하는 내용일 때, 요거는 일반적인 사실, 불변의 진리일 때는 현재 시제로 씁니다. 봐봐. This summer we went to Yosemite National Park. 올해 여름에, 이번 여름에 우리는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갔어요. 과거로 잘 썼어. Yosemite was in California. 요세미티는 캘리포니아에 있었어요. 아, 이건 말이 안 돼. 알겠지? 영어는 굉장히 시제를 중요시하는 언어인데 요세미티는 과거에도 캘리포니아에 있고 지금도 캘리포니아, 미래에도 계속 캘리포니아에 있을 거라고 보고 여기서는 is를 써야 돼. 알겠지? 현재 사실과 동일한 건 과거에 갔다고 해도 is를 써야 된다고. It is famous for its national wonders. 그곳은 요세미티를 말하죠. 요세미티. 그곳은 be famous for는 뭐뭐로 유명하다. 유명해요. 뭘로 유명해? 그곳에 경이로운 자연 경관으로 유명해요. 라고 했을 때 is는 맞아, 안 돼? 어, 맞아. 왜냐면은 경이로운 자연 경관으로 계속 유명한 거잖아. 그때도 그랬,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미래도 그럴 거니까. 그래서 일반적인 사실이나 불변의 진리에서는 현재형을 쓴다. 이렇게 미래 시제가 이렇게 아, 과거 시제로 진행되는 문장에서도 이렇게 현재 시제를 쓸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어. 자, 개념 확실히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 비교를 해 놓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오늘까지 해서 과거 시제 끝났어. 아주 수고했고 미래 시제와 현재 진행 시제 챕터 4에서 봅시다. 여기까지.